아, 네. Mind does better 이거 좀 볼게. 정성은 단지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 것보다 더 잘한다. 그죠? 강조로 안 해도 되겠구나. 네. 네. 다시. 정성은 더 잘한데, 뭐보다? 뭐보다? 단순히 어, 그 자신을 적응시키는 것보다.
간단한 저
뭐에?
새로운
새로운 상황에. 나 아까 어떻게 해석하려고 했냐면 강조를 해가지고 정신이 더 잘 적응한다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이게 끊어서 하면 되겠네 그냥. 네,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음, 적응하기 아니
완전히 adapt. 어, 적응하기 위해서 그것을 만들어내는데
새로운
새로운 능력을 만들어내죠. 어떤 능력?
보상하는
보상하고 보충하는 능력이죠. 네, 뭘 보상하고 보충하는 거야?
뭐 이름
네. 잃어버려진 것을 보상하고 보충하는 능력을 갖는 거죠. 이게 주제죠. 그죠? 네. 그러니까 다 정리하자면 그래서 뭔가 잃어버리는 일이 나쁘지만 않다 그런 얘기 좀 들어갈 거고 좀 결론 내는 거지. 정신아 좀 정신 차리지. 어? 매주 어떻게 패턴이 똑같니? 네. 좀 이따 얼마, 얼마 똑같이 보여줄게. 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사람들 시력을 잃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들의 시력을 잃는 사람들은 개, 만들어내는데 더 좋은 청력을 만들어내고 더 민감한 촉각을 만들어내죠.
성
유사하게
사람들이
사람들이 발견할 때, 그들 자신 혼자 있는 걸 발견할 때, 뭐 이외?
해서
어, dissolution 이외, 해소 이외, 뭐에?
긴
긴 관계의 해소 이외. 여기서 해소라고 하지만 뭐라고 떠올릴까? 긴 관계의 어? 해소라고 나니 그냥? 해설제도? 그래? 좀 이상하지 않니? 이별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죠? 그 이후에, 아, 그들이 혼자 있는 걸 발견할 때, 그들은 빠르게 만들어내는데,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낸 거죠.
새로운
근데 어떤 기술이야?
음,
이전에는 보였는데 어떻게 보였던?
불편
불편, 불필요하게 보였던. seem 다음에 형용사. 어떤 커플에게서 일반적으로 한 파트너가 있죠. 근데 어떤 파트너?
요리를 잘
요리에 더 뛰어난 파트너가 있죠. 그리고 내 파트너니까 또 다른 한 명은 the other로 표현해야 되겠지? 네, 그리고 여기 생략된 게 오지? Who is가 생략된 거야, 지금. 아, 저기 또 어떤, 어떤 파트너가 있어?
더
더,
적응
어, 뭐 하는 경향이 있는?
조직하는
어, 조직하는 사회적 활동을 조직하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또 청구서에 대해 지불하는 이런 경향이 있는 파트너가 있는 거죠. 네, 접, 접속사 계속 나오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접속사 세 개 나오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그래서 뭐 하는 반면에, 뭐 하는 동안에, 뭐 하는 반면에, 필요가 없는 반면에,
기술을 개발
어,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없는 반면에, 근데 어떤 기술?
너의 파트너가
너의 파트너가 뛰어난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없는 반면에, 일단 뭐 하면? 그 사람이 떠나가면, 사라지면, dissolution 하면, 그럼 너는 빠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사라지고
알 필요가 있는 거지. 어떻게 오믈렛을 만들지를, 그리고 또는 어떻게 어, 조직할지, 너의 사회적 스케줄 조직할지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어떻게 그가
네.
아,
네가 알아차릴 때, 너의 새롭게 얻어진 능력을 알아차릴 때, 너는 감사하게 되는데, 긍정적인 결과, 뭐의 긍정적인 결과?
감사하게.
어, 어떤 adverse event, adverse event, 불행한 사건의 긍정적인 결과를 알아차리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뭔가 잃으면 뭔가를 얻게 된다. 그러니까 minding을 잘할 수 있다 보는 거죠.